오 킬로그램 쪘었는데 지금 이 킬로그램 빠졌어요. 삼 킬로그램만 빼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. 살 붙은 게 얼굴이 더 나아 보여요 이러는데 저 원래도 예뻐요. 어. 실제로 만나면 더 예뻐요. 그래서 얼굴로 공격하는 거는 타격을 안 받아요, 제가. 내가 이렇게 말하면은 욕하는 년이 한, 마, 한 명쯤은 올라, 올라오겠다 생각했는데 진짜 한 명이 올라오네. 지랄하네 이러는데 니 년이 날 만나본 적 있어? 병신년아? 지랄은 니 년이 하고 있는 거지. 낄낄거리면서 정신승리 아니야? 또래 같은 년아? 너보다 이쁜 거 같으니까 뭐 자기감이 드니? 그래가지고 한마디 해주고 싶었어? 별 미친년을 다 보겠네. 지랄은 네가 했어 이 병신아. 안 입고 오면은 쳐보지를 말든가. 왜 태클이야 미친년이. 실제로 만나면 아무 말도 못하는 개, 개 그지 같은 년이. 백 명이 나를 만나면 백 명, 백 명이 싹 다 나 실물 파라고 했어. 지랄이 아니라. 염병하지 마 미친년아. 본 적도 없으면. 이래봐도 응? 실물로 소문난 여자야. 네가 뭘 알아. 인생에 대해서도 모르는 년이. <laughs> 내 얼굴 가지고 내가 칭찬하는데 그게 꼴불견이었던 거지. 그러니까 이제 지랄하네 요지를 하는 거지. 그게 왜 그런다? 자격지심이 있으니까. <laughs> 아니 그냥 자기 얼굴 가지고 자기가 칭찬하면은 아 그냥 뭐 자존감이 너무 풍가 보다, 아니면은 뭐 아이고 지 스스로 자기가 예쁘다고 하네 뭐 이럴 수도 있는 건데 굳이 그걸 욕을 한다? 자격지심 있는 거지 미친년. 지 대가리로만 생각해도 될 수 있는 거를 굳이 뱉었다라는 거는 뭔가가 있는 거지. 아, 슈가님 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지겨워가지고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.